안녕하세요. 이보영의 베트남 결혼 이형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조금 씁쓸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떤 이야기인가 하면 우리 베트남 신부님들이 어, 우리 한국 신랑분들하고 결혼해서 어, 한국에 입국해서 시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신부들이 많습니다. 베트남은 대가족 제도이고 또 효도 정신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시어머니 모시고 사는 거 특별히 어, 문제된다고 생각을 안 합니다. 베트남 여성들은요. 그래서 어, 저도 이십일 년 전에 어, 제 어머니를 모시고 살았는데도 제 아내가 한국에 와서 제 어머니 모시고 뭐 한 사, 오 년간 아주 잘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실은 세상의 모든 여성들은 거의 다 비슷하죠. 우리 한국 여성들은 시어머니 모시고 산다 그러면 조금 꺼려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베트남 신부님이 한국에 들어와서 시어머니를 모시고 우리 신랑분하고 참 잘 살았다고 그래요. 한 이 개월 정도, 어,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사실은 이 개월 정도 한국에서 살고 있는 우리 베트남 신부님이 베트남과 한국의 여러 가지 문화적인 차이나 풍습이나 또 생활 습관 이런 것들에 대한 차이 때문에, 어, 시어머니 눈에는, 어, 썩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신랑분하고 또 이렇게 신부님이 노력하면 빠르게 우리 한국의 풍습, 습관, 또 뭐 예절 이런 부분을 잘 따라올 것입니다. 이 개월 정도면 아직은 그렇게 한국의 생활 습관이나 풍습을 잘 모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개월이 되는 어느 날 신랑이 아침 여섯 시면 퇴근을 한다, 출근을 한다 그래요. 굉장히 일찍 출근하는 신랑들 많죠. 그러면 여섯 시에 이제 일어나서 그 신부가 신랑을 배웅하고 나서 이제 여섯 시면 너무 이르니까 또 한숨 잘 수도 있죠. 그런데 이제 자다가, 어, 조금, 어, 시어머니 식사 시간에 아마 늦게 늦잠을 잤었던가 봐요.
그래서 시어머니께서 방문을 열고 들어와서 이불을 확 뒤집어 제치고 며느리를 끌어내려서 너는 시어머니 밥도 안 주고 잠만 자냐? 라고 하면서 어, 며느리 이 멱살을 잡고 질질 끌고 밖으로 나가서 어, 벽에다가 밀치고 뭐 이랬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제 우리 시어머니들 눈에 며느리가 조금 마음에 덜 드는 부분이 있더라도 이제 신랑을 통해서, 아들을 통해서 며느리한테 이렇게 이렇게 아, 잘 좀 지도를 해라 라고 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시어머니께서 직접 뭐 언어도 잘 통하지 않은 며느리를 어, 멱살을 붙들고 끌고 나가서 뭐 싱크대 쪽까지 가서 벽에다 밀치고 이런 것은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며느리가 정말 일찍 일어나서 시어머니 진지도 차려드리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아마 그 신부도 어 그렇게 평소에는 했었는데 그날 어 남편 출근하고 나서 이제 또 뭐 신혼 부부니까 밤에 어 이렇게 서로 사랑도 하고 또 아들도 만들고 이럴래다 보면 조금 잠을 설칠 수도 있고 피곤할 수도 있죠. 근데 우리 시어머니들이 손주 좋아하잖아요. 어, 정말 귀한 손주를 만날 생각을 한다 그러면 뭐 아들하고 며느리가 밤에 잠만 자지 말고 어, 또 이렇게 열심히 손주도 만들고 어, 이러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손주 만드느라고 며느리가 조금 피곤하고 늦잠 자는 것도 아, 뭐 좋다, 내가 이해할게, 빨리 손주나 두꺼비 같은 손주나 하나 어, 놔주라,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제 설사 어, 며느리가 좀 늦잠을 자서 언짢았다고 하더라도 아들을 통해서 야, 이렇게 이렇게 좀 잘 지도를 해라 라고 하시는 것은 참 좋습니다. 그런데 직접 시어머니께서 며느리를 어떤 어, 신체적인 어, 접촉을 통해 가면서 어, 버르장머리를 고치려고 하는 것은 조금 어, 안 좋을 수 있다. 왜냐하면 그 신부도 베트남에서는 정말 그 귀한 딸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저도 이렇게 이제 나이가 들어갑니다만은 나이가 들어가면 잠이 잘 안 옵니다. 잠이 없어져요. 아마 시, 그 시어머니께서도 연세가 드셨으니까 잠이 일찍 깰 수 있습니다. 그런데 스무 살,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이 베트남 신부님들은 그땐 참 잠 많이 오잖아요. 네, 그래서 아, 우리 시어머님들 며느리가 조금 늦잠 자는 것이 언짢더라도 아, 어젯밤에 손주 빨리 나서 나한테 안겨주려고 조금 잠을 설쳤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좋은 쪽으로 생각해 주시고 며느리가 좀 늦잠 나더라도 늦잠 자더라도 멱살 잡고 끌고 나와서 혼내지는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물론 우리 한국의 시어머니들 중에서 정말 며느리한테 사랑으로 따뜻하게 딸처럼 잘 대해주시는 시어머니들 많이 계십니다. 자, 오늘은 우리 시어머님들께 정말 행복한 아들과 며느리의 결혼 생활을 위해서 또 떡두꺼비 같은 손주를 바라는 마음에서 며느리가 늦잠 자는 거 조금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